사람마다 믿음의 모양이 조금씩 다릅니다. 예를 들면 세상에 고생 한 번도 안 하고 온실에서 큰 사람처럼 그렇게 근심 걱정 없이 이렇게 자란 사람들 믿음 보면 그 사람들 믿음 생활 그렇게 해요. 예. 너무 어렵고 힘든 가운데 정말 그 고난들을 이겨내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한 사람들 보면 믿음이 또 그래요. 예수 못 믿게 하고 박해하고 때로는 순교를 각오하고 신앙생활 한 사람들의 믿음을 보면 믿음 생활도 역시 또 그래요. 그러니까 환경에서 믿음 생활이 자유롭지 못한 걸 우리가 봅니다. 여러분들이 나아만 장군입니다. 되게 거친 사람 같잖아요. 이 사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 보면 당시 최대 강대국이었던 아람나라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크고 존귀한 자라고 하는 말은 임금 다음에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력을 한 손에 쥐고 흔드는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큰 용사였거든요. 많은 전쟁에서 백전백승한 사람입니다. 전쟁에 뛰어난 용사니까 전쟁에 승리하고 많은 영토를 뺏고 많은 전리품을 거둬들인 아람 나라 입장에서 볼 때는 정말 공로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아만은 정말 성격도 대단한 사람이겠죠. 자, 근데 본문 말씀 보면 어, 그런데 그는 큰 용사이나 그러나 나병 환자였다. 그렇게 일 절을 마무리합니다. 큰 용사이나 그러나 나병 환자. 여러분들, 나병 환자라는 말은 이제 우리로 말하면 문둥병 환자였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군대 장관이면 뭘하고 크고 존귀한 자면 뭘합니까? 큰 용사면 뭘하고 그 나라의 공로자면 뭘합니까? 앞에 걸 다 묻을 수 있는 단어가 뭡니까? 나병 환자였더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남들 보기에는 다 가진 것 같습니다. 남들 보기에는 정말 부끄러운 게 없는 것 같은 사람입니다. 예. 그런데 그에게도 남이 알지 못하는 고민이 있고 아픔이 있는 걸 우리가 봅니다.
누구에게나 그렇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 번듯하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고통과 아픔은 다 있습니다. 나아만에게도 이런 아픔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누구나 누구에게나 이런 건 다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아픔과 고통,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아픔과 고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어, 아픔과 고통을 싸매줘야 됩니다. 건강한 살은 아무리 만져도 안 아프거든요. 자, 그런데 상처는 조금만 건드려도 이제 고통스러운 거거든요. 예. 여러분들 상담 심리 공부해 보면 다른 사람의 아픔을 덮어주고 상처를 싸매주는 게 상담 심리학의 핵심입니다. 왜 대화를 하고 왜 그 사람의 고통을 이렇게 점검을 하느냐면, 어떻게 하든지 상처는 싸매주고 치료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거는 덮고 붕대 둘둘 감아놓으면 해결되는 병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거는 반드시 메스로 찢어내고 안에 고름을 빼내고, 그리고 안 나오면 거기다 탈지면을 집어넣고, 그렇게 해서라도 고름을 빨아내고 그렇게 그걸 봉합을 해야 되지, 그냥 봉합만 하고 붕대만 감아놓는다고 속이 곪고 썩었는데 해결되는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다른 사람의 아픔과 고통을 덮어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고통과 아픔이 나아만에게도 있었고, 나아만의 이 문제를 해결해 준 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린 소녀 아이였습니다. 그러면 이 어린 소녀 아이는 무슨 대단한 신분의 아이냐? 오늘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이스라엘 땅에서 전쟁을 할 때 하나 붙잡아 온, 예, 종 소년이, 소녀입니다. 붙잡아다가 나아만의 아내 수종을 들게 했는데 그, 어, 나아만의 아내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어서 이런 병 정도는 다 고칠 수 있는데 우리 나아만 장군님이 이스라엘 우리 하나님의 종에게 갔으면 이 병 얼마든지 고칠 텐데, 그렇게 이제 자기가 탄식하는 거죠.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나아만이 자기 왕에게 얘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땅에 이런 선지자가 있다는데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러니까 왕이 어 그러면 내가 보내겠다 친서를 쓰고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물건들을 줘가지고 예물을 줘서 지금 이스라엘 왕을 가서 면담을 하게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보니까 그렇습니다. 어, 왕이 뭐라고 글을 썼냐면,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나의 나병을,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는 글씨입니다. 여러분들이 친서가 이스라엘 왕에게 딱 도착을 하니까 이스라엘 왕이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이스라엘 안에도 나병 환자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네. 그런데 세상에 자기가 왕이 돼서 할 수 있는 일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람 군대 왕까지도, 아람 왕까지도 편지를 보내서 이 나아만 장군 고치라고 하니까 이게 방법이 없는 거잖아요. 이제 왕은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빌미로 해서 이 사람들이 쳐들어오려고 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막 옷을 찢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억울할 때 옷을 찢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죄에 깔고, 죄를 깔고 앉아서 옷을 찢고 삼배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자, 너무 억울해도 그렇고 어, 힘들어도 그렇고 회개할 때도 그렇고, 자, 그 소문이 엘리사에게 들어갔고요. 엘리사가 사람을 보냅니다. 아, 어째서 왕이 옷을 찢었습니까? 그 사람을 내게 보내십시오. 자, 그래서 나아만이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엘리사 집에 갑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아, 사자를 보냅니다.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깨끗하리라. 자기는 나오지도 않고 하인을 보내가지고 저 동구 밖에서 가서 요단강에 일곱 번 씻으라는 거죠. 얼마나 나아만이 자존심이 상했겠어요. 자기는 아람 나라 예, 권력자입니다. 예, 아람 나라 왕이 보낸 친서를 가지고 온 사람입니다. 그 노해서 물러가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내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이게 이제 나아만이 엘리사 만나러 올 때 자기 나름대로 한 생각이에요. 맨발바닥에 아마 자기를 나와서 뛰어나와서 영접을 할 거고, 그리고 대환영을 할 거겠죠. 자, 그리고 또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렇게 자기들식으로 주문을 외워가지고 이렇게 이제 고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하인이 와가지고 저 요단강 가서 일곱 번 씻으라고, 그러면 깨끗하게 된다 그러니까 막 역정이 나는 거죠. 막 노해서 화가 나는 거예요.
자기네 그 땅, 자기 나라에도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더 깨끗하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와서 자기 나라 땅 강물보다도 더 깨끗하지 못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는, 씻는다는 게 이게 말도 안 되고 자존심도 상하고, 이게 지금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자기가 누군데 지금 사람 대접도 이렇게 하는지 막 속이 상해가지고 돌아가자는 거죠. 돌아가자, 돌아가자. 이제 그럴 때 그 종들이 그럽니다. 선생님, 그거보다 더 힘, 힘든 일을 시켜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니 요단강 가서 몸 일곱 번 씻고 그러면 깨끗해진다는데 그 왜 안 하려 그럽니까? 예. 그거보다 더 힘든 일을 시켜도 지금 해야 되는 건데, 아니 가서 일곱 번 몸 씻으라는데 그거 왜 안 하려고 그럽니까? 사정을 해가지고 나아만을 끌고 가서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옆에 사람들 잘 만나야 돼요. 주변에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괜히 부추겨서 사람 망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 옆에 두면 안 돼요. 믿음의 사람들이 옆에 있어야 된다고요. 나아만이 그대로 가서 순종해서 몸, 물속에 들어가서 일곱 번을 담궜어요. 근데 거기도 여러분들 비밀이 있어요. 첫 번째 들어갔다 나올 때 칠분의 일이 좀 고쳐지고, 두 번째 들어갔다 나올 때는 진물도 좀 이렇게 없어지고 좀 꺼덕꺼덕해지고, 세 번째 들어갔다 나올 때 또 조금 더 고쳐지고, 막 이렇게 하면요 들어가는 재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하면요 얼마든지 들어가죠. 열 번도 더 들어가죠. 근데 여러분들 여섯 번 들어갈 때까지도 아무 표가 없는 거예요. 아무 표가. 그런데 일곱 번 딱 들어갔다 나오니까 어린아이 살처럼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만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들이느냐 아니냐 하는 거예요. 이 나아만이 자기는 그런 믿음 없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나 같이 간 사람들의 믿음 때문에 요단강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비록 믿음이 없어도 내 주변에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믿음이 없어도 내 옆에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 여러분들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예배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묵상하면서 하는 거잖아요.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진짜 복 있는 사람은 옆에 악인들이 있는 게 아니고 옆에 믿음의 사람들이 있거든요. 하나님 안에서 오늘 믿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들일 수 있는 축복, 순종만 하면 되는데 그렇게 못하거든요, 사람들이. 어느 회사 중역인 아버지에게 회사에 전화가 왔어요. 집에 아들이 초등학교 아이가 학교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지금 어느 병원 영안실에 있는데 빨리 가보라고 연락이 왔어요. 조금 있더니 움직이는데 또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여기 영안실인데 빨리 이 병원으로 오라고. 영안실이라는 말은 뭔 말이에요? 이미 아들은 죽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낙심을 해가지고 그 회사에서 바로 병원으로 갔어요. 가보니까 그냥 시트를 이렇게 침대에 이렇게 누워서 하얀 보자기 이렇게 덮어놨어요. 피투성이가 된 아들을. 사람이 죽은 사람하고 산 사람 차이는 뭔지 아세요? 하얀 시트가 여기까지 와 있으면 사는 거고요. 여기서 한 뼘만 더 올래 이렇게 당겨서 덮으면 그 사람 죽은 사람이에요. 산 사람하고 죽은 사람 차이는 시트가 한 뼘 내려갔느냐 올라갔느냐 차이에 별거 없어요. 아들을 장사를 장례를 지내고 어, 화장을 해서 장례를 지내고 집에 와서 이제 아들 유품을 이렇게 다 정리를 하는데 아들이 쓴 일기장이 하나 나왔어요. 그 아들이 쓴 일기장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 아빠 예수 믿게 해주세요. 아빠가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다면 제 생명을 드려도 좋아요. 근데 아빠가 제 말 안 들어요. 이미 아들은 죽었어요. 그 일기장을 보면서 이 아빠가 하늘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들의 일기장을 보는 순간 너무 너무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아요. 그럴 줄 알았더라면 이놈 살았을 때 내가 이놈 말 듣는 건데, 이 말 한번 들어주는 건데 너무 안타까워요. 그리고 다음 주일부터 교회 나가서 예수 믿기 시작했는데 이 사람이 바로 국제 대학생 선교회의 부총재인 스티븐 더글라스 박사입니다.
여러분들, 신앙의 첫 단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단계예요. 도저히 그 말씀이 안 받아들여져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들 주변에 받아들여서 여러분들을 권면하는 사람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에요. 여러분들, 나아만이 지금 엘리사에게 왔을 때 일곱 번 목욕하라고 하는 말, 예. 근데 왜 화를 냅니까? 자기 생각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예, 저가 내게로 나와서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당처 위에 손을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했다. 이게 자기 생각이에요. 그리고 뭡니까? 다메섹 강 아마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이켜 분한 모양으로 떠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신앙생활은 뭐냐면요, 내 생각을 다 내려놓는 겁니다. 내 생각은 내려놓고 그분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는지를 그대로 수용하는 거예요. 쉽겠죠? 근데 쉬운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내 생각에는 이게 뭐냐면요, 이십 년 사는 사람들은 이십 년 동안 살아온 가치관이 있어요. 오십 년 산 사람들은요, 오십 년 동안 살아온 가치관이 있어요. 살아온 습관이 있어요. 이걸 어떻게 내려놓겠어요? 못 내려놔요. 내 생각에는 이거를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이거 내려놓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어요. 터져야 돼요. 깨져야 돼요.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성령의 불방맹이에요. 다른 방법은 없어요. 다른 방법은 없어요. 여러분들, 후진국에 세 가지 특징이 있대요. 후진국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목소리가 크고 부패지수가 높고 미신과 우상이 많대요. 사탄은 미신이나 우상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내 생각을 버린다는 거는요, 목숨을 버리는 것만큼 어려워요. 담배 피우는 사람이 담배 끊는 거 쉬운 줄 아세요? 어떤 사람이 담배 끊는 거 진짜 쉽다 그러죠. 왜 그러면 일 년에 자기는 몇 번도 끊어봤대요.
담배 끊는 거 쉽대요. 일 년에 몇 번도 끊어봤대요. 근데 가만히 그 말을 한번 되씹어 보세요. 그게 쉬웠단 말입니까? 어려웠단 말입니까? 담배 끊는 게 일 년에 몇 번이고 끊을 수 있었대요. 그 말은 그만큼 힘들었다는 얘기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해지니까요, 담배 피우는 사람 옆에만 가도 구역질이 나는 거예요. 구역질이 나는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내 생각에는 저가 내게 나와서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당처 위에 손을 흔들어 문둥병을 고칠까 했다. 그 생각이 옳은 생각인가요? 그건 지 생각이죠. 여러분들, 자기 생각이 하나님의 명령보다 위에 있으면 그 사람은 신앙생활 못해요. 언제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 위에 내 생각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 말씀 절대로 순종 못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참신앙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내 생각에는 나와서 환영도 하고 손도 흔들고 하나님 이름도 부르고 아픈 곳에 손도 얹고 그래서 자기들식으로 뭐 주문이라도 외워줘서 그래서 고칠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그건 우상숭배하는 사술이거든요. 사술. 하나님의 방법은 말씀에 순종해서 요단강에 일곱 번 들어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철저하게 내 생각 버려야 돼요. 철저하게 내 생각 내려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하게 마귀는 계속해서 방해하지만, 그러나 여러분들 내려놔야 마귀에게서도 끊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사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느 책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청년이 돈을 좀 벌어보려고 어, 집을 나섰대요. 어떤 성을 지나가는데 성벽에 광고가 하나 붙었답니다. 보니까 내기에서 이기면 많은 금은보화를 준다는 내용의 광고입니다. 광고 낸 사람이 사탄이라고 딱 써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 청년이 사탄이 이런 광고를 냈구나 하면서 포기하고 지나가려고 하다가 돈 벌 욕심에 한번 도전을 해보기로 했어요. 들어가서 보니까 잔이 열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에만 독을 탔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확률이 십삼분의 일이잖아요. 십삼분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번 생각하는 거예요. 아이고, 열세 개 중에 하나만 독이 탔다니까 열두 개 고르면 되지 뭐. 이렇게 해서 눈 딱 감고 그냥 손 가는 대로 하나 딱 집었어요. 딱 집었더니 세상에 성공한 거예요. 돈을 얼마나 많이 주는지요. 예, 한 보따리 가지고 예, 타국에 가서 막 흥청망청 화려하게 방탕하는데 다 썼어요. 얼마 있다가 돈 다 썼어요. 그리고는 돈 떨어지니까 또 거기가 또 생각나는 거예요. 와가지고 보니까요, 한 사람도 아직 안 지나갔어요. 한 사람도 도전을 안 했어요. 자기가 또 들어갔어요. 가보니까 잔이 열두 개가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열두 개 중에 하나만 독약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정말 눈 딱 감고 더듬더듬더듬 하나 딱 잡았는데 세상에 또 성공을 한 거예요. 막 또 한 보따리 받아가지고 또 화려한 도시 가서 실컷 방탕하고 놀다가 또 돈 다 떨어졌는데 또 거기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또 왔어요. 열한 개가 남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들락거리다가 나중에 어느 날 딱 와보니까요, 딱 두 개가 남았어요. 이제 반반 확률이에요. 근데 두 개 남은 것 중에 딱 잡았는데요, 그걸 마시고 쓰러져 버렸어요. 죽었어요. 쓰러져서 죽어가는데 들리는 소리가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 예. 자네는 나를 찾아온 그 시간에 벌써 나에게 이미 졌다네. 내가 독 열세 잔을, 열세 잔에 독 하나를 집어넣었지만 나머지 열두 잔에는 중독이라고 하는 독을 집어넣었었네. 하나는 먹으면 죽는 독이고 나머지 열두 개는 중독되는 독이고, 마귀의 잔에는요 공짜가 없어요. 마귀가 주는 잔에는 공짜가 없어요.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들을 여러분들 기억하면서 내용은 다 아는 내용들인데, 결국은 나아만이 나아가서 일곱 번 몸을 씻는 순간에 어린아이 살처럼 깨끗해지더라고 하는 이 놀라운 비밀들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정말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